못 나오게 막아야 되겠다.
나가는 거 보이죠, 형?
아, 막을게.
아, 저는 내용을 잘 모른다니까요, 사장님. 아니, 내용만 해요, 저는.
허위 매물인데 운전만 하는 거 운전해서 월급 받는 거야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네. 운전만 하는 거야?
네, 빡차입니다.
예, 다름 아니라 제가 물어볼 게 있어서요.
네, 말씀하세요.
렉서스 ES300H 모델이 지금 한 중고 시세로 한 얼마 정도 하나요?
네.
ES300H요?
ES300H요.
7세대 보시는 건가요?
네네네. 주행거리 한 3만에서 4만 킬로 정도요.
대략 지금 시세가
한 4천 초반 정도 하죠. 아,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중고차를 지금 보러 가고 있는데요.
네. 네.
한 600만 원에 올라온 모델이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네, 지금 허위 매물인 것 같아서
300H가요? 네, 허위 매물인 것 같은데요. 제가 봐도 그 금액 되면.
이거 뭐 신고 좀 하려고 하는데.
아, 그 사람들을 만나기로 하셨어요?
네, 오늘 이따가 1시간 뒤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걔네들 이제 만나가지고서는 ES300H를 600에 주겠다고 오라고 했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일단 고객님 저희를 먼저 만나시죠. 그 다음에 걔네들 오면 저희가 현장에서 잡는 걸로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laughs> 저 쉬는 날인데 갑자기 이제 허위 매물인 것 같다고 해서 오셨어요. 이제 이 허위 딜러는 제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소비자만 오시라 그래가지고 좀 있으면 이제 만나자고 했는데 뒤에 숨어 있다가 허위 매물 딜러가 얘가 나오면 잡아가지고 경찰에 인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허위 매물 딜러를 만나가지고 뒤에서 이제 미행하면서 가고 있는데 떨립니다. 저놈들이 또 눈치채고 도망갈까봐. 그래서 최대한 떨어져가지고 눈치 못 채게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조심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나가요, 다시.
다시 나간다고?
예, 입구 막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나온 지 얼마나 됐어? 지금 막 나오려고 그런다고?
예, 1층 아직 지하 1층이에요, 이제.
아, 알았어. 그럼 아직 나가진 않은 거지?
예, 그리고 한 명은 아마 내린 것 같아요.
아, 일단 너도 그쪽으로 와.
따라가고 있어요, 뒤에.
못 나오게 막아야 되겠다.
나가는 거 보이죠, 형?
아, 막을게.
뭐예요?
지금 이거 허위 매물하고 있는 거죠?
저 뭐랬는데?
이분 아시죠?
몰라요.
몰라요?
네.
알았어, 경찰 신고해 줄게요.
뭔 경찰에 신고해요?
본인이 잘 알 거 아니야, 허위했으니까.
제가 뭐랬는데요?
일단 본인이 뭘 했는지는 경찰 오면 얘기해 주세요. 네, 세워요. 한 명은 더 어디 갔어요? 아니, 그니까 본인 허위 안 했어요?
제가 보여줬나요, 저는?
차를 안 보여줘도 허위.
제가 태우셔갖고 뭐 600만 원 뭐 이런 얘기를 안 하고요. 차가 왜 600만 원 모았다 그래서 할부금 남아있는 안 받냐, 할부금 남아있다 4천만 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닌 건 어떻게 알았어?
바로 타자마자.
저기요, 그 광고를 하는 것 자체가
광고는 제가 안 해요.
그리고 그걸 물어보지 않았다고 봐봐요.
그냥 나와서 저 나와서 판매를 하는 사람이.
내가
얘기를 해줄게. 당신네들이 그렇게 해서 물어보질 않았어. 이 손님이 안 물어봤네? 이러면서 허위가 아닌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뭐 법적으로 위반한 건 알겠는데요. 뭐 허위로 땡긴 거 맞아요, 그 사람은. 근데 태우자마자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본인
들은 출동일 거고 그 전화 받는 여자는 TM일 거 아니야.
저는 제가 광고 안 나가요.
아니, 본인이 광고를 안 나가 본인 출동 직원일 거고 위에 지금 TM이 있잖아.
네. 아, 전 내용을 잘 모른다니까요, 사장님.
아니 내용을
운전만 해요, 저는.
내용도 모르고서는 운전만 하는데
와가지고
운전만 하는데 차도 안 보여줬어요, 저는. 태워주고 갔어요, 그냥.
본인은 운전만 한 걸로 공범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제가 충분히 받은 게 있는데 저는 진짜 운전만 했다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아까 전에 같이 그 체크무늬 입고 있던 사람 어디 갔어?
모른다니까요, 저는.
누군지 모르는데 옆좌석에 태웠어.
네, 그냥 운전만 했어요, 운전만 저는.
계속 그렇게 모른다고 모른다고 하면 본인이 다 뒤집어 쓰는 거니까.
아니, 제가 잘못했으면 저는 처벌 받을 수 있는데 한 게 없다고요.
네, 딜러분 나머지 한 명 내려준 사람 어디 갔어요?
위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아 내가 이미
위에 어딘 줄 알아? 본인이 알 거 아니야.
몰라요. 아, 저는 그냥 운전만 했다니까요, 진짜. 전화해볼게요, 어디 있는지. 근데 그 딜러분들 차 보여주세요? 저는 내용을 모른다니까요.
이 내용을 모르는 걸 떠나서, 아니 생각을 해보니까 허위 매물하는데 운전만 하는데 운전해서 월급 받는 거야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네.
운전만 하는 거야?
운전만 했어요. 차에 대해서
그럼 운전만 해가지고 공범이 되겠다는 소리네.
네. 아니, 저 차에 대해서 모른다니까요.
아니 나 차에 본인이
몰라도
차에 대해서 없어요, 저는.
이거 본인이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운전한 것만으로도 공범이야.
아, 그건 알겠는데 저 운전만 했어요.
사진을 찍는데 같이 딜러
거 아니야.
사기 치는 것도 몰랐다니까요, 저는.
그래가지고서는 내려주고선 전화도 안 받고선 그냥 간 거야?
전 모른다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오랜만에 또 1층 인테리어 만났네.
운전만 했다니까요.
그러세요? 그냥 지금 차 안에서 앉아있고 저희는 차 앞에 지금 서 있는 상황이고요. 지하 주차장 들어오자마자 바로 저 보이실 거예요. 경찰 좀 있으면 온다고
아, 네, 기다릴게요.
그러니까 네.
네, 경찰 조사 받으면 되고, 그리고 그 나머지 한 명이랑 TM도 누군지 빨리 말해요.
네.
혼자서 또 해가지고서는
아, 오늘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아니, 누군지 알잖아.
아니 내가 모르는 것 같아.
몰라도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무슨 다 사람들이 바보냐고. 모르는 사람인데 운전해가지고 사기친 거 내려주고 난.
아니, 근데 저는 진짜 뭐 말이 안 되는 게 저는 진짜 운전만 했어요. 사람들 모르니까.
아니 그니까 본인 운전만 했어. 근데 방금 전에 내려준 딜러 연락처도 모르, 지금 내려준 사람 연락처 알 거 아니야.
근데 내려준 사람은 저 사람이랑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그러면 그 체크로니는 내렸고 이미 딴 데 갔고.
그 새끼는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 어딨냐고. 본인 아까 전에 1층에 담배 피고 있었을 때 체크로니 입었던 사람은 어디 갔어? 그 사람도 내가 경찰 오면 사진으로 보내줄 테니까 본인이 아는지 모르는지는 뭐 본인이 얘기하겠지. 계속 거짓말 해봤자 본인만 안 좋아. 사실대로 얘기하는 게 그나마 제일 좋을 거야.
아, 그러는데요?
금방 오실 거야. 아니 왜 멀리서 사람들을 땡겨가지고 렉서스를 600만 원짜리 주겠다고.
손님을 보셨다고 했대요.
600만 원짜리라고 보고 오신 거 아니에요, 지금 손님은. 이 사람 왔는데 그 전에 얘기해줘.
사장님, 제가 600만 원짜리 차가 어디 있어요? 말했잖아요, 사장님.
본인이 손님이랑 통화를 한 게 아니라 TM이 전화
그렇죠. 제가 통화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600만 원짜리 차.
한테 손님을 여기까지 태워갖고 오라고 전화를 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당연히.
그 사람이 공범일 거 아니야.
그렇겠죠.
그럼 그 사람을 부르면 된다니까, 본인이 죄가 없으면?
아니, 제가 어떻게 불러요? 그 사람은 번호는 줄 수 있어요. 경찰관.
아니, 그러니까 경찰관 오면 번호 주면 돼요.
네.
그러면 그쪽이랑 해서 뭐 TM이든 사수든 다 있을 거 아니야.
알겠죠.
본인은 뭐 뻔히 봐도 그냥 출동 직원이던가 아니면 뭐 배우는 사람이던가 둘 중에 하나니까. 위에 그러면 TM이랑 사수랑 해가지고 다 걸리겠지. 뭐 본인이 혼자서.
아니면 몰라요, 저는.
아니, 그러니까 모른다고 해도 본인은 지금 모르는데 아마 나중엔 알게 될 거야. 아, 그래도 다행인 게 놓치는 줄 알았는데 다시 들어와가지고 차로 막아놓고선 잡았네. 아, 정말. 얘들 요즘에 눈치가 빨라가지고 빨리빨리 도망가요. 맨날 저렇게 누구랑 이렇게 저렇게 통화를 하는 거야, 쟤. 내리세요. 이분이 손님이신데 이제 그 렉서스를 600만 원에 광고를 하고 600만 원에 광고를 해가지고서는 멀리서 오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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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안 돼요.
아, 네.
입장.
아니, 근데 왜냐면 나중에 선생님이 그 각오하셔야 돼. 아니, 알겠어요. 아니, 알았어.
와서 영상을 찍지 말아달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영상 찍히는 거 부담스러우니까 찍지 말아달라고 저희한테 얘기하면 저희들도 알겠습니다 이러고, 경찰분들도 괜히 영상 하나 올라가면 잘못하면 욕먹고 하니까, 제가 경찰관들을 되게 많이 만나요. 계속 잡으니까 저는 오셔서 아, 영상 찍는데 이거랑 이름이나 이런 거 나가지만 않게 해주세요 하시는 경찰분들이 있고, 찍는 거 자체가 불편하다고 하시면 알겠습니다 이러고 아예 영상을 그때부터 안 찍어요. 아까 경찰관님이 얘기하신 거 똑같은 상황에서 안 찍는다고요. 근데 경찰관님 오시자마자 저한테 뭔가 불법적인 거라고 얘기를 하신 게 저는 뭐냐면, 이건 불법이 아니다. 찍는 거 자체는 불법이 아닌데 저한테 아, 이게 불편하니까
찍지 말아주세요라고 얘기하면
저를 찍으면 불법입니다. 제가 생각해 불법인 거예요.
네, 변호사님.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경찰분들이 오셨어요.
괜찮아요. 예, 예.
제가 이제 신고를 해가지고 저 허위매물 딜러 이제 데리고 가려고.
아, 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뒤에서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경찰분들이 찍지 말아라, 개인정보 위반법이다 하는데 찍는 거 자체가 개인정보법 위반법에 걸리나요?
아, 전혀 상관없죠.
저희가 영상을 찍는 건 상관이 없는 거죠?
불법행위 하는 거를 내가 당사자니까 찍겠다 이러는 건 상관없거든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찍는 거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네네.
근데 지금 불법행위를 하고 있잖아요, 그 자리에서. 그죠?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